여보세요?
사장님 밥 먹었음?
저 지금 치열한 전투를 하러 가는 중입니다. 그동안 고마웠어요.
사장님 아직 죽으면 안 돼!
싸움하러 가요. 눈싸움. 아, 감사합니다. 아, 멸구형 갖다 줘야지. 빙수 갖다 줘야지. 내가 빙수를 야, 카페베네, 카페베네. 오렌지 시럽이야.
눈에 불순물 많아요. 배탈 난대잉.
진작에 말했어야죠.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빙수 나오는데 오래 걸렸네. 눈꽃 빙수, 눈꽃 빙수. 아, 멸구형 갖다 줘야지. 무슨 일이고. 아, 내가 저기 산에까지 올라가가지고, 와, 힘들다. 저 산까지 올라가가지고 내가 월지산 위에서 파갖고 왔어.
야이 빙신 아니 그런 거 아니지?
야, 한 입 먼저 드셔보세요.
진짜 고맙다. 먹으면 죽는 거 아니에요?
네.
이상하게 사장님한테 음식 얻어 먹으면 꼭 나는 저기 쭉쭉 썩는 거 같거든?
아니, 이거 안 먹어봤어요? 내가 먼저 먹어봐요?
먹어봐, 먹어봐.
안에 이렇게 살살살살 해가지고.
여기 봐, 여기도 보라고.
맛있네.
너 이게 눈꽃 빙수네 그래.
옆에 커피집에서 샀어.
어, 눈꽃 빙수.
<laughs> 먹어, 먹어.
호박죽 같다.
자, 아.
와, 진짜 고맙다. 아.
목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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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부터. 너무 맛있겠다. 이거 먹고 지금 돼지고기 먹으니까 저녁에 다 싸면 돼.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습니다.
아, 배 아파.
사장님, 저기 사장님 집 뒤로 해가지고 눈썰매 타러 갈래요?
어디요?
사장님 집 뒤에 해가지고.
비료포대 있어요?
근데 사장님 집에 있죠?
가시죠. 여러분들 그 옛날에 뭐 비료포대 타고 그랬죠? 지금은 그런 거 안 써요. 시대가 어느 때인데 비료포대를 다 팔지. 그냥 완성된 물품이. 아, 기다려. 금방 갔다 올게. 여기 있어. 안 판대, 안 판대. 아, 나 배 아파. 아씨, 빙수 개 같은 거, 씨.
성공하고 뭐 그런 영상은 다 몇인데?
항상 안전수칙을 위해서. 혹시 내 썰매 챙겼나?
아니요.
내 썰매 챙겨야 돼. 야, 여기서부터 벌써 썰매가 구간이 시작인데 여기서부터 타고 내려가야 된다? 나 여기서 형 걸로 한번 타봐도 될까? 가도 됨?
네, 가도 됩니다, 사장님. 반대예요, 반대.
자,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요. 무슨 일이고?
이 썰매 타려고 이렇게까지 해야 돼?
그럼 얘가 바로 썰매 중에 그 극한 헬코스 고급자들만 탄다는. 뭐, 응.
간다.
요건 몰랐을 거다. 야, 저 나갑니다. <laughs> 야, 백열구 선수. 와우! 응? 내 차례인가? 이게 바로 신트렌드지. 요새 누가 비료보드 타니? 가요.
어.
우리는 언제나 쓰레기 봉투와 함께하죠. 우리는 언제나 쓰레기 봉투와 함께하죠.
우리는 저 빨리 빨리 마무리해. 해고
너무 힘들어.
마무리하세요.
아, 힘들어 죽겠어. 숨 좀 고르고.